I vow to thee, my
7. 두 결정.
all earthly things above.
죄의식에 대한 에고의 용도가 분명해지면 몇 가지 개념들이 좀 더 명확해지고 개인적으로도 더 의미 있게 될 것이다. 성령이 목적을 갖고 있듯이 에고 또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다. 에고의 목적은 두려움이다. 왜냐하면 오직 두려워하는 자들만이 이기적으로 될 수 있기 때문이다. 에고의 논리는 성령의 논리만큼이나 완전 무결하다. 왜냐하면 너의 마음은 자신의 선택에 따라 천국이나 땅 중에 어느 하나와 한편이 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다시 말하지만 천국과 땅 둘 다 그대 안에 있음을 기억하자. 천국은 속죄를 통해 얻어지기 때문에 천국에는 죄의식이 없다. 속죄는 그대를 해방하여 창조할 수 있게 한다. 여기서 창조하다 라는 단어는 적절한 말이다. 왜냐하면 일단 그대가 지어낸 것이 성령에 의해 무효화되면 축복받아 남아있는 것이 회복되어 창조 상태로 계속 머무르게 되기 때문이다. 참으로 축복받은 것은 죄의식을 일으킬 수 없으며 기쁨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다. 이로 인해 그것의 평화는 절대로 무너질 수 없게 되므로 에고의 해침을 당할 수 없다. 참으로 축복받은 것의 평화는 온전하기 때문에 분열에도 끄떡없다. 죄의식은 언제나 분열을 일으킨다. 무엇이든 두려움을 일으키는 것은 모두 분열의 법을 따르기에 분열을 초래한다. 에고는 분리의 상징이므로 또한 죄의식의 상징이다. 죄의식은 단지 하느님으로부터 비롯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하느님에 대한 공격의 상징이다. 하느님을 공격했다는 것은 에고를 제외한 어느 누구에게도 전혀 쓸모없는 개념이지만 이것에 대한 에고의 믿음을 과소평가하지 마라. 이 믿음이야말로 정말이지 모든 죄의식이 생겨나는 뿌리이다.
에고는 실로 마음 안에서 분열이 존재한다고 믿는 부분이다. 하느님의 일부가 어떻게 스스로 하느님을 공격하고 있다고 믿지 않는 한 그 자신을 떼어낼 수가 있겠는가? 앞에서 우리는 권위의 문제가 그 안에 하느님의 권능을 찬탈했다는 개념을 포함한다고 말한 적이 있다. 에고는 그 자신이 너라고 믿기 때문에 그대가 하느님의 권능을 찬탈했다고 믿는다. 그러니 만약 그대가 에고와 동일시한다면 그대 자신이 유죄라고 지각할 수밖에 없다. 에고에게 반응할 때마다 너는 반드시 죄의식을 경험할 것이며 또한 반드시 처벌을 두려워할 것이다. 에고는 문자 그대로 하나의 두려워하는 생각이다. 제정신인 마음에게는 하느님을 공격한다는 아이디어가 아무리 어처구니 없어 보일지라도 에고는 제정신이 아님을 결코 잊지 마라. 에고는 하나의 망상체계를 나타내며 또한 에고는 그 체계를 대변한다. 에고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것은 그대가 하느님을 공격하는 게 가능하다고 믿고 있다는 의미이다. 너는 하느님의 한 부분이 너에 의해 뜯겨나갔다고 믿고 있다. 그로 인한 죄의식은 너무나 극심하기에 투사될 수밖에 없다. 그러므로 밖으로부터의 보복에 대한 두려움이라는 전형적인 양상이 뒤따라 일어난다. 비록 프로이트는 기본적인 갈등 자체에 대해서는 틀렸지만 그 결과들에 대해서는 아주 정확하게 묘사했다.
그대가 그대의 마음 안에 받아들이는 것은 무엇이든 그대에게 실제성을 갖는다. 그렇지만 그것이 실제성을 갖게 된 유일한 이유는 그대가 그것을 받아들였기 때문이다. 만약 그대가 에고를 그대 마음 안에 왕좌에 앉힌다면 그대가 에고를 받아들이거나 혹은 들어오도록 허용했다는 사실 자체가 에고를 너의 실제로 만들어버린다.
그러한 이유는 하느님이 창조하신 대로의 마음은 실로 실제를 창조할 능력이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앞에서 너는 하느님과 함께 생각하도록 배워야 한다고 말했다. 하느님과 함께 생각하기란 하느님처럼 생각하는 것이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것이기에 죄의식이 아닌 기쁨을 불러일으킨다. 죄의식은 그대가 자연스럽게 생각하고 있지 않다는 확실한 표시이다. 뒤틀린 생각은 정녕 죄가 존재한다는 믿음이기에 언제나 죄의식을 동반한다. 에고는 죄를 사랑의 결핍이라고 지각하지 않는다. 에고는 죄를 적극적인 공격 행위라고 지각한다. 이런 해석은 에고의 생존을 위해 필수적이다. 왜냐하면 죄를 어떤 결핍으로 보는 순간 너는 자동적으로 그 상황을 교정하려고 시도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너는 성공할 것이다. 이것을 에고는 파멸로 간주하겠지만 너는 자유라고 볼 수 있도록 배워야 한다. 죄의식이 없는 마음은 고통받을 수 없다. 죄의식이 없는 마음은 이미 치유되어 온전한 상태에 있으므로 몸을 치유한다. 온전한 마음은 병을 상상할 수도 없다. 그런 마음은 어떤 사람이나 대상을 공격한다는 생각조차 할 수 없기 때문이다.
우리는 앞에서 병이란 일종의 마법이라고 말한 적이 있다. 사실 병은 일종의 마법적인 해결책이라고 말하는 게 더 나을 것이다. 에고는 자기 자신을 벌함으로써 하느님이 주시는 벌을 가볍게 할 수 있다고 믿는다. 그러나 여기에서조차 에고는 오만하다. 에고는 벌 주려는 의도가 하느님에게 있다고 탓을 한 후 그 의도를 그 자신의 특권으로 접수한다. 에고는 자기가 하느님의 기능이라고 지각하는 기능들을 모두 찬탈하려 한다. 왜냐하면 에고는 전적인 충성만이 신뢰할 수 있음을 인식하고 있기 때문이다.
너와 마찬가지로 에고 또한 하느님의 법에 저항할 수 없다. 그러나 너와 마찬가지로 에고 또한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 법을 해석할 수는 있다. 이것이 바로 너는 과연 무엇을 원하는가 라는 질문에 그대가 반드시 답해야만 하는 이유이다. 너는 실로 매분 매초 이 질문에 답하고 있으며 매 순간의 결정은 반드시 어떤 결과가 따라올 수밖에 없는 판단이다. 그 결정이 바뀔 때까지 결정의 결과는 자동적으로 따라올 것이다. 지금 이것을 반복해서 말하는 이유는 그대가 아직 그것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다시 강조하지만 너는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만큼이나 그 결정을 취소할 수도 있다. 그러나 선택의 대안들 자체는 바꿀 수 없음을 기억하라.
에고와 마찬가지로 성령 또한 하나의 결정이다. 성령과 에고는 마음이 받아들이고 따를 수 있는 모든 대안들이다. 성령과 에고는 그대가 고를 수 있는 유일한 선택 사항들이다. 그중 하나는 하느님이 창조하셨기에 그대가 없앨 수 없다. 다른 하나는 그대가 만들었기에 그대가 없앨 수 있다. 오직 하느님이 창조하신 것만이 되돌려지거나 바뀔 수 없다. 그대가 만든 것은 언제나 바뀔 수 있다. 왜냐하면 그대가 하느님처럼 생각하지 않을 때 그대는 실제로 전혀 생각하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망상적인 아이디어들은 참된 생각들이 아니다. 물론 너는 그것들이 존재한다고 믿을 수는 있지만 말이다. 그러나 그대가 틀렸다. 생각이라는 기능은 하느님으로부터 오며 또한 하느님 안에 있다. 너는 하느님의 생각의 일부로서 하느님과 떨어져서는 생각할 수 없다.
비합리적인 생각은 일종의 사고 장애이다. 너의 생각은 하느님에 의해 창조되었으므로 하느님이 직접 명하신다. 죄책감은 언제나 그대가 이것을 알지 못한다는 표시이다. 죄책감은 또한 그대가 하느님과 떨어져 생각할 수 있다고 믿을 뿐만 아니라 그러기를 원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모든 사고장애는 생겨날 때 죄의식을 동반하며 죄의식에 의해 계속 유지된다. 만약 어떤 사람이 그 자신의 생각을 스스로 명함으로 그 생각의 명령을 따라야 한다고 믿는다면 죄의식을 피할 수 없다. 이로 인해 그 사람들은 자신의 마음의 오류들에 대해 책임을 느낀다. 그러나 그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은 그런 책임을 받아들임으로써 실제로 그들이 무책임하게 반응하고 있다는 점이다. 다시 한번 확실히 말하겠는데 기적일꾼의 유일한 책임은 스스로 속죄를 받아들이는 것이므로 속죄되어야 하는 대상에 대한 책임은 너에게 있을 수 없다.
이 딜레마는 무효화라는 해결책을 받아들이지 않고서는 해결될 수 없다. 만약 너의 그런 생각들이 무효화될 수 없다면 그 모든 생각들의 결과에 대한 책임은 너에게 있을 것이다. 속죄의 목적은 과거를 오직 정화된 상태로만 남겨두는 것이다. 그대가 만약 사고장애에 대한 치료법을 받아들인다면, 그리고 그것이 효과를 의심할 여지가 없는 치료법이라면 사고장애의 증상들이 어떻게 남아있을 수 있겠는가? 물론 너는 증상이 정말로 치료됐는지 그 타당성에 대해 의문을 제기할 수는 있다. 그러나 근본적인 원인이 제거됐는데 증상들이 남아있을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